Hot summer morning into middle of the day. It was a hot summer morning.
저기 베트남 여행 갔다 오고 나서 몸살 감기가 걸렸나 봐요. 근데 목이 그냥 가버렸어요. 아까 보니까 창문에 남편이 뭔가를 해놓은 것 같아요. 자기 안녕?
안녕. 목소리가 왜 그래?
<laughs> 아니 오늘 아까 아침부터 이랬어.
목소리가 왜 그래?
내가 이 상태로 미팅했다니까?
오늘
아 예쁘다.
아이고.
이거 혼자 했어?
응, 물 좀 마셔.
친구를 만났습니다라고 얘기 좀 해줘.
친구를 만났대요. 사진 찍어줘.
야, 사진 찍어야지.
와, 주요 미친 것 같아. 놀러 온 베트남. 삽입을 시킨 나이.
감자탕 맛. 감자탕 맛. 여기는 약간 그 젊은이의 거리 느낌? 그치?
여기 약간 남포동 느낌이야. 내가 지금 생각했을 때는.
근데 빵집 아무데나 들어가도 다 맛있어. 진짜 그렇다면서. 응. 아니 인테리어 너무 멋있다.
와, 저 식탁 사야겠다. 야, 너무 좋은데?
야 너무 감각적인데?
아, 난 너무 오래전에 사봐가지고 기억도 안 나.
아 그래.
김아리 알아보고 있었어, 살면서.
야, 개 귀엽다.
혜지야, 토끼 같아.
진짜 개 귀엽다.
니 진짜 잘 어울린다, 태영아.
아 괜찮아? 갈색? 나는 갈색.
니가 진짜 원톤인가 보다.
갈색.
잘 안 들려, 저런.
뭐? 뭐?
가져보라고.
가져봐.
카페체나님, 감사합니다.
뭐? 없어. 사랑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아, 예.
보들보들해지거든. 이 향이 막 그냥 샤워해서 너무 행복해.
아, 진짜 요즘 핫한 건가 보네. 근데 딱 너무 잘 어울리게 준비해왔어요. 흰 옷 입은 친구한테 흰 옷. 그냥 아니 몰랐어.
니 흰옷 입을 줄 알았어?
아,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하거든, 이지. 그래서 딱 이거.
어, 나 맞아.
어. 그러니까 갈색은 딱 내 거 딱이네요. 딱. <laughs>
어, 너무 좋다, 여기. 아, 이거 틀이 나오네.
시작. 아, 됐어.
잘 놀다 갑니다.
줄 보자 얼마나 썼나. 저까지 미쳤다. 어? 아, 밑에도 아니고 저기까지네. 이야, 무슨 일임? 지금 지하 주차장까지 줄을 서고 있답니다.
당황스러워요.
지금 11시 15분인데, 일요일 11시 15분인데 이게 줄이 긴 편인지 근데 짧은 편인지 잘 모르겠다, 그치?
전 처음 서봅니다.
아, 그러니까 삼토끼다, 삼토끼. 배고플 때 쇼핑하면 큰일 나는데. 들어갑니다.
줄은 아니고
와, 사람. 니 얼마치 샀다고?
33,000원 샀어.
홀 이템. 지금 가방에.
아, 오늘 뭐 없는데. 오늘 착장 소개 좀 한다.
아, 착장 소개. 우리 예진 씨 착장이 조금 화려합니다. 모든 색상을 다 뺐어요.
일단은 이거는 그 리즈라는 쇼핑몰에서 산 퍼예요.
오, 쇼핑몰 거야?
퍼고요.
질 좋다.
네. 이거는 카디널 레드 아시죠, 여러분? 이것도 저는 크림에서 샀답니다. <laughs> 옷돈 주고 샀어요.
크림에서 어떤
지금은 쇼핑몰 다 이제 판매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
그때는 이게 바로 네, 롬앤 카약 피그라고 melting balm이에요.
품절 사태 때 산 거야?
지금 입술 바른 거야?
네, 이거 입술 발랐는데 립밤 겸 이제 글로즈 겸 약간 이제 플럼핑까지 해주는 립밤.
진짜 괜찮다. 어.
근데 엄청 촉촉해. 그리고 약간 요거는 뭐 웜 톤이나 쿨 톤 다 쓸 수 있는 컬러.
응. 응.
너무 더러워서 근데 열지를 못하고.
아. 아, 선생님, 이게 너무, 너무.
아니다. 파파야 젤.
아, 이거 유명하지.
한 번 더 이제 코팅을 얹어주는 거지.
얘는 완전 꾸덕꾸덕한 스타일이야?
그렇지. 그래서 이걸 두 개를 요즘 좀 제일 즐겨 바르고 있어요.
아.
N년째 이용하고 있는 디올 글로우 파운데이션.
어. 오, 얘는 어때? 촉촉한 스타일이야? 매트한 스타일이야?
일단 굉장히 리퀴드한 스타일이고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얇으면서도 촉촉하고 오랫동안
어.
지속성이
지속도 되게 좋아요.
아, 진짜? 지속성이 잘 돼?
그리고 들뜸이 별로 없어요. 정말로.
맞아요.
되게 얇게 발라요.
차이가 투명해.
근데 진짜 네가 이템이 많아. 그 빛을 네가 화장품도 네가 내보다 더 많아.
어. 어.
파우치부터 제가 보부상인데 그 뭐 캐리어 이런 데 넣어도 자리 차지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다 포개지고 제주 시키 소품샵에서 샀어요.
아니, 그니까. 아,
느낌이 너무 보들보들해.
너무 좋아.
그니까.
좋지.
진짜.
모양도 이렇게 막 부달부달부달 이렇게
음. <laughs>
내 살인가요?
보부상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뭐 광고로 뭐 들어오지도 않아요.
네. 아,
디올 포레버 이거 좋고요.
아, 역시 듀얼
쿠션이에요?
네, 쿠션 이거.
쿠션. 어떤 느낌이 촉촉한 느낌이에요?
아, 세미 매트.
아니면 매트한 느낌이에요? 아, 세미 매트.
세미 매트.
너가 또 건성이잖아.
그쵸. 건성.
근데도 괜찮아?
건성인데, 각질 아니다 나오고.
어, 그래. 어.
진짜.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이건 어반디케이.
아, 어반디케이.
그러니까 제가 눈 밑에 이 반짝이 엄청 많이 다른 거 다 사봤는데 이게 최고예요.
어.
이게 왜냐면 딱 요 팁이 이렇게 진짜 얇아.
오.
딱 정말 한 줄만 쫙.
어.
아니, 이거 찔리겠어요, 눈에.
응.
안 찔려요. 안 찔려요?
<laughs> 응.
안 찔리세요. 이거 디올. 우리 요 분이 구해준 품귀 현상 때 요 TT를 구해줬어요.
아, 어. 진짜?
를 알고 계셔가지고 이 색감이
괜찮았어요. 와, 야, 영롱한 거 봐. 너무 예쁘다. 어, 미쳤다.
이게 TT.
TT.
퓨어, 티, 티, 티?
TT.
티, 티?
TT라고 팁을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어. 아,
이것도 한 3년 쓰겠네요.
한 10년 쓰겠는데.
진짜 디올이 비싼 이유가 이게 그냥 진짜 오래 써요.
어.
뭘 이렇게 많이 사?
명란 바게트. 튀김 소보루는 저번에 먹어봤으니까 이제 초코바는 초코로 쳤어. 이것도 먹을 거야?
응.
치아바타, 소금빵, 메론빵, 옛날 도나스, 콘빵 같은 거 이름이었어요. 맛있어 보였는데 사실 이름을 못 봤으면 그냥 주웠어. 크리스마스니까 슈톨렌 미니 버전. 너무 맛있어요 이거. 되게 많이 샀어요. <laughs> 아니 나는 성심당을 뭐 안 가본 것도 아닌데 여러 번 갔는데 이게 줄을 서니까 내가 이렇게 고생해서 줄을 섰으니까 살 수 있는 거 다 사야지 약간 이렇게 되더라고. 그래서 야끼소바빵.
판타롱 부추빵.
아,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반달 부추빵 이렇게 대표왔습니다. 사실 그리고 남편도 대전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근데
성심당은 중고등학교 때 그냥 시내에서 놀다가 은행동 지하상가 이런 데 놀다가 배고프면 들어가서 빵 좀 먹고 나오던 그런 데였는데.
줄을 서고.
그러니까 요즘은 아 줄이 지하까지 싹 들어가가지고 와. 근데 대신 엄청 잘 빠지더라. 빨리빨리 빠지더라.
대전이 약간 밀가루랑 연관이 있나 봐. 칼국수도 맛있는 데 진짜 많고,
맞아. 난 칼국수 너무 좋아. 대전에.
빵집도 맛있는 데 진짜 많고,
응.
맛있네.
맛있지?
야키소바 빵이 무슨 맛이냐고요? 야키소바를 빵에 넣은 맛이야.
<laughs>
<laughs> 이 무슨 공대 표현력이냐고.
단순 끝판왕.
버터 발라서 구웠고, 안에 소스를 많이 넣어서 빵이 소스를 확 흡수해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맞아. 하고. 응.
스리라차 소스. 그 매콤함도 조금 있고 맛있네.
음. 이거는 자기 어릴 때 없던 빵이지.
이거 두 개.
<laughs> 예, 그러면 저희는 나는 솔로 보겠습니다.
안녕.
재밌었던 대전 여행이었습니다.
안녕.
The sun be so hot, I watch my love melt away. Oh yeah, say goodbye.
자기는 여행 안 했지?
재밌는 술자리였습니다.
<laughs> 여기 집에서 나 없는 동안 친구들이랑 술 실컷 먹었지?
위스키 9개인가 10개인가 먹었어요.
다들 어때? 맛있게 먹었어?
야, 너는 바를 해야겠는데?
야, <laughs> 이거 구경했어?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계속, 야, 저거 30년 까면 안 되냐? 저 30년 까자!
<laughs>
이러고.
I'm gone. Solid gone.